네, 안녕하세요. 커피 파는 포토그래퍼 디알리 카페 사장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시월 십구일 날 보니까 포토샵 어, 이천이십일 년 버전, 이공이일 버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새로 깔았었거든요. 깔아가지고, 깔았는데? 이거 정수, <laughs> 사투리인가? 어, 설치를 했는데, 요중에 보면은 이제 하늘 합성하는 그 기능하고, 그 다음에 인물 표현하는 거, 요게 조금 이제 강조돼서 이렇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늘 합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잠깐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 얼마 전에 그 루미나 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뭐 십 초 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하늘 사진을 바꿔드리겠습니다 하는 광고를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부분에서 관심이 없어서, 또 루미나 포가 유료 프로그램이고 약간 무겁다는 이야기 때문에 이제 생각 안 하고 있다가 포토샵에서 그 기능이 나왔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천이십일 버전을 켜고 사진을 한 네 장 정도 갖고 왔습니다. 제가 마땅하게 예쁜 하늘 사진이 없어서 작년 여름에 우리 아이들 데리고 일본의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잠깐 다녀왔습니다. 그 사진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이미지 편집에 들어가시면은 하늘 대체라는 게 떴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해서 하늘 대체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루미나 포의 그 하늘 합성하는 프로그램이 어, 얼마만큼 정밀하고 얼마만큼 잘 되고 이런 건 잘 모릅니다. 저는 단지 요 어도비에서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잠깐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생각보다 무겁지 않습니다. 어, 제가 이거 후지 로우 파일로 찍은 거를 바로 했는데, 어, 해상, 아, 좀, 좀 이따 보여드리고, 그래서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그리고 활성창을 띄우면은 이렇게 이동키, 그 다음에 이렇게 저 경계선 부드럽게 하기, 그 다음에 손바닥, 그 다음에 뭐 돋보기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 이동키는 이렇게 만약에 뒤에 이렇게 합성하게 되면은 합성된 사진을 이렇게 옮-, 옮길 수 있는 이런 기능이고, 아, 아. 그 다음에 어, 요건 좀 더 보여드리고, 손바닥 마우스 키는 만약에 화면을 이렇게 크게 했을 때 좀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했을 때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저는 참고로 포케이 모니터, 삼십이 인치 포케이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렇게 확대 하시면 그런 기능이고요. 뭐 크게 어렵진 않죠. 그 다음에 요 경계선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요거 하기, 요거 하기 전에 요거는 뭐냐면은 내가 사진을 이렇게 하늘을 합성을 했을 때 요 경계선 영역까지 조금 더 어, 이게 좀 덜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런 식으로 채워주게 되면은 요 영역까지 이제 뭐 에이아이가 모르는 영역은 이제 우리가 작가가 판단했을 때 요 영역까지 더 해줬으면 좋겠다, 요런 거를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패드 브러쉬가 되나? 저도 이건 안 해봤는데 아마 브러쉬 선택이 안, 안 되나? 좀 부드러운 거 했으면 좋겠는데. 네, 부드러운 거. 음, 브러쉬 선택이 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어, 저도 몰랐던 건데. <laughs> 근데 이제 요런 거를 잘못 쓰게 되면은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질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경계선 이질감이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건 조심하시고요. 어, 카톡이 자꾸 오네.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확산창에 들어가 보면 이제 하늘 들어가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별로 이쁘지 않은 하늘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푸른 하늘 한번 넣어 보시면은 음, 하늘이 파랗게 바뀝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디테일하고 그 다음에 예쁘게 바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샘플 사진을 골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뭐냐면 이렇게 나무 경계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보면은 상당히 자연스럽게 합쳐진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좀 조금 장관 이런 거 한번 봅시다. 붉은 느낌이 나는 사진 아까 전에 한번 했었죠. 이렇게 하시면은, 네, 이렇게 하시면은 사진이 또 이렇게 합성이 되는데, 약간 재밌는 게 뭐냐면은 어 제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색온도를 바꿔주는 건 아닌데 밑에 색하고 위에 배경 합쳐진 색하고 좀 어느 정도 좀 어우러지게끔 작업을 해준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지금 이렇게 붉은 느낌이 나는 요 느낌하고 그 다음에 파란 느낌, 밑에 살짝 색깔이 바뀐 듯한 느낌 나죠 지금. 그래서 이게 제가 이게 지금 뭐 때문에 그런지 잠깐 보니까, 예, 지금 사진이 이렇게 좀 작게 비율을 넣게 되면은 색깔이 좀 경계선 보이죠 지금. 요, 요 지금 경계선 보이죠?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얘가 이제 작업을 하면서 밑색하고 윗색하고 이렇게 이제 하늘 배경 빼고 앞배경 전경색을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자연스럽게 색깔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넘어가고요. 자, 이렇게 하늘 나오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하늘은 장수가 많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글에서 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하늘을 구하신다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늘 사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다든가 그러시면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뭐 폴더를 추가하셔가지고 파일을 추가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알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아, 요, 여기 있죠. 예, 새하늘. 요게 요 기능입니다. 넘어가시고요. 어, 하늘 요걸로 씁시다. 저는 요걸로 쓰고, 다음에 자, 설정치가 이제 설정값이 있어요. 이렇게 기능이 되게 많고 복잡하진 않습니다. 잠깐 몇 개만 보면은 알 수 있는 건 기, 기능인데, 자, 가장자리 이동하고 가장자리 페이드 값이 있습니다. 이 페이드 값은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봤죠. 이제 적용 범위 이렇게 부드럽게 얼마나 하는지 이런 기능이고, 가장자리 이동은 뭐냐면은 제가 딱 느끼기에는 이렇게 선을 따잖아요. 이 선을 따면은 이, 이 입자에 이렇게 굵기를 이렇게 선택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는 페이드 값보다는 조금 더 선명한 기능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조합해 가지고 경계선 영역을 정말이 <laughs> 설정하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장자리 이동을 세게 넣게 되면 이렇게 경계 영역이 확 넓어져 가지고 이렇게 침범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페이드 값은 음, 적용하는 범위 영역을 이제 부드럽게 얼마나 부드럽게 만들어 주냐 이건데, 음, 지금 보십시오. 사진이 지금 자꾸 진해지죠. 뭐냐면 이제 뒤에 원색이 있는 그, 그, 그게 이제 그대로 다 올라왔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페이드 값이 올리면은 이 경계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해 준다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려버리면은 또 뭐냐면은 하늘 배경하고 앞에 배경하고 이렇게 명도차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노출차 때문에 이렇게 이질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요걸 적당히 써가지고, 네, 사진을 맞춰주면 됩니다. 맞춰주면 되고, 음, 그 다음에 명도, 밝기 조절 가능하고, 기본 여러분들이 대체하는 하늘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색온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에서의 색온도를 막 극명하게 만들어주는 거 아니고 어느 정도 한 중간치 영역에 어, 밝기나 이렇게 색온도를 바, 잡아주는 것 같아요. 완전히 막 백 퍼센트 막 확 노랗게 확 파랗게 이렇게 바꿔주진 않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바꿔줍니다. 또 재미있는 게 앞 전경이 아까도 <laughs> 크게 이질감 없이 바꿔주는 느낌이, 그래서 어도비사에 대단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까 비율은 보셨죠? 이렇게 사진에 비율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 하늘색 배경에 그렇게 쓰시면 되고, 이미지가 커지면 뒤에 해상도, 해상도가 깨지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뭐 사진 하시는 분들이니까 잘 아실 테고, 뒤집기, 뭐 말 그대로 좌우 반전. 그 다음에 전경 모드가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블레어, 이제 블렌딩 모드에서 보면은 이제 뭐 스크린하고 곱하기 있는데, 이 스크린이 크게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laughs> 의미가 없고, 곱하기, 그 다음에 조정. 조정이란 말은 뭐냐면은 이제 앞, 그, 이렇게 경계되는 앞 전경 부분을 이제 이거하고 약간 반대라고 생각해야 되냐 뭐라면은, 이거는 하늘에 대한 영역 범위를 설정한 거라 보면은, 요거는 앞에 전경에 대한 요 경계선 부분을 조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제가 작업했을 때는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경계선 영역 부분이 이렇게 앞에 앞 사진에 대한 경계선 영역을 잡아주는 거. 그 다음에 색상 조정. 음, 요 색상 조정은 그 뒤에 이게 정확하게, 아, 이거 못 모르고 말하면 안 되는데 말 안 해야지. <laughs> 앞에 색상을 조금 바꿔준다는 거, 그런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미리 보기 이거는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하늘 대체에 대한 설정값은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우와 <laughs> 작업했는 게 나옵니다. 나오고, 그래서 딱 보시면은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옛날에 만약 우리가 이, 이 기능이 없었으면은 루미나 포로 사야 되고, 안 그러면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누끼를 따든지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을 텐데, 진짜 자연스럽게 사진이 합쳐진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요거 빼고 한 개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지금 두 가지 남았습니다. 자, 요거 이 사진을 갖고 온 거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 막 엄청나게 복잡한 요런 기능의 요 사진에서도 과연 얼마나 자연스럽게 하늘을 합쳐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사진 쓸까요? 아니다, 이건 좀 다른 거 쓰자, 이거. 네, 요 사진을 써서 작업하도록 할게요. 자, 가장자리. 어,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음, 어, 잘 됐는데? 뭐야 이거? <laughs> 야, 포토샵 얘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선이 생각보다 이게 이질감이 없게끔 잘 작업이 돼 있어요 지금. 어, 만약에 경계를 올리면은 이제 좀 그렇고 적당히, 음, 내리고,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지금 사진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색온도 좀 더 올리고 붉은기 느낌. 그리고 전경 모드, 앞에 요 전경 모드는 보자, 이렇게 경계선 영역을 자, 어, 이 정도 하고, 색상도 붉은색 영역, 어, 네. 네, 요 정도 하면 뭐 거의 작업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십 초 걸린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네, 거의 막 이질감이 없게끔 사진이 합성이 됐습니다. 네.
어, 선 이런 거 보세요. 아, 이거 어떻게 땄나 이거 진짜. <laughs> 대단하네요. 예. 대신에 바다 쪽은 이제 반사 이렇게 그나 반영에 대해서, 하늘 반영에 대해서는 인식을 못하는 것 같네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한계치가 없고요. 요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 상태에서 하고 나서 컨트롤 Alt Shift E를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뭐 추가적으로 뭐 내가 하고 싶은 작업이 있으면은 뭐 이렇게 기존에 이제 효과를 주던 것들을 강력하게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아, 이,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게 지금 금방 하게 되면 진짜 십 초도 안 걸리고 이렇게 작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한 가지 더 보여드릴 사진이 있습니다. 요 사진 갖고 작업할 건데요. 요거는 잠깐만요. 이미지 반전을 좀 시킵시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요 사진을 갖고 이제 보시면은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늘 대체. 음, 아, 잠깐만요. 깜빡했다. <laughs> 이 사진을 합성, 어, 합성 이렇게 하고 나서 저장을 하고 지우고, 이 사진에서 하늘 대체. 사진을 아까 전에 제가 저 하늘색을 갖고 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플러스를 눌러서 이 사진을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이거 샘플이니까 샘플이라고 하나 적으신 다음에, 네. <laughs> 그러니까 어, 요 하늘 대체 프로그램 자체가 뭐냐면은 기존에 있는 사진의 하늘색 배경을 다른 이미지로 바꿔준다, 요런 개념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 사진을 쓰게 되면은 어, 지금 하늘이 뭐 좀 작네요. 그래서 비율을 조금 높여서 키운 다음에 네. <laughs> 어, 오케이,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밑에 세, 요 색온도를 밑에 색하고 좀 맞추기 위해서 색온도 좀 올리고, 그 다음에 밝기는 뭐 이 정도 하면 되겠나? 그렇게 하시고, 경계 영역, 경계 영역, 어, 네. 어, 이건 좀 표가 나겠는데? 이 부분은 좀 표가 나네요. 이렇게 좀 더 강하게. 그 다음에 전경 부분하고 요 색감, 음, 그 다음에 색상 조정.
아, 확실하네. 지금 색깔 안 먹죠, 이거 지금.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게 맞아요. 이게 배경에 하늘색 배경이 엄청나게 큰 게 있으면은 밑색하고 그 다음에 앞에 전경색 배경하고 요거 조정을 해준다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사진에서는 지금 색상이 안 먹는 걸로 봐서는 밑색하고 이게 조합이 지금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조금밖에 표 안 나요 지금. 음, 맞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하늘이 마음에 안 들고 뒤에 배경을 좀 합치고 싶다, 그럴 경우에도 요 기능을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서 확인 누르고, 네, 그 상태에서 뭐 조금 이거는 저도 지금 방금 전에 생각난 건데, 어, 이렇게 만약에 저 어디야 이렇게 좀 복잡한 디테일 때문에 정확하게 안 따지는 부분은 이렇게 마스크를 써가지고 뭐 정확하게 딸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좀 노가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근데 하늘 배경 자체는 맞춰주는데 크게 문제, 무리가 없었다는 거 뭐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사진 합성하는 거, 하늘 합성하는 거 포토샵에서 새로 바뀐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어, 포토샵 요거는 정식 버전 구매하셔야지 되겠죠. 쓰시는 분들 사진 생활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커피 파는 포토그래퍼 디알리 카페 사장 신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